네, 아, 이번 시간에는 향당편 이 장, 삼 장을 보겠습니다. 이 장, 조의 여하대부원에 간간여야 하시고 여상대부원에 은은여냐 러시다. 군제에 축척여야 하시고 여여여야 하시다. 네. 아, 향당편은 공자의 그 아주 구체적인 모습을 어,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도 어, 그 조정에 있을 때 공자의 모습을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어, 조는 조정이죠. 조정에서 하대부와 더불어서 말할 때 아, 간간여 하셨다. 아, 우리가 제가 일 장에서 여는 이런 듯이 이제 간간의 의미를 보야겠습니다. 간간, 그러니까 강직한 듯이 하셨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상대부와 더불어서 말할 때에는, 그러니까 하대부는 공자보다 좀 낮은 사람이겠습니다. 상대부는 공자보다 높은 사람이다. 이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상대부와 더불어서 말할 때는 은은한 듯이 하셨다. 은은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어, 은은. 그 다음에 군제 오시던, 이제 임금이 계실 때에는 어, 우리가 이제 임금이 그 앉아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자기가 이제 임금을 배웠을 때, 이럴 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행사에 임금이 그 칠림했을 때 다 포함되겠습니다. 군제, 임금이 계실 때는 축척여야 하시고 여여야 하시다. 이거 다 그 여자가 붙었죠. 이런 듯이 하셨다. 축척여 여여여도 좀 어렵습니다. 임금이 계실 때는 공경하여 편안치 하는 듯이 하셨고 위엄 있는 모습처럼 하셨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도 보겠습니다. 조의 요 하대 요, 요 부분, 예, 주석. 차군 미시조시하라. 어, 이것은 임금이 조회를 아직 보지 않았을 때이다. 아, 지금 조정에서 이 대신들이 모여 있을 때, 지금 아직 임금은 아직 등장하지 않은 때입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상, 상대부와 말할 때, 하대부와 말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왕제의 제후 상대, 상대부 경 하대부 오인이라. 허씨 설문에 간간은 강직이하라, 은은은 화열이 쟁해라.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 간간과 은은 여기 주석 나왔죠. 간간은 강직한 것이다. 그러니까 강직한 듯이 하셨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간간이요. 그 다음에 은은은 화열이 쟁야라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화열은 이제 온화하고 기쁘다. 화열. 은은 아주 부드러운 듯이. 그렇지만 쟁, 쟁자는 아, 쟁눈하다. 이런 평소에는 화열하지만 아, 말을 또 하고자 할 때는 또 이거 쟁을 한다 이거죠. 이게 화열이 쟁입니다. 이것이 은은이겠습니다. 이것을 좋은 우리말로 딱 들어맞는 풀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화열이 쟁. 그 다음에 어, 뒤에 이제 임금이 이제 오셨을 때죠. 임금이 계실 때 군제는 어, 여기 여기 주석 보겠습니다. 군제는 시주하라. 그 조회를 볼 때 조회를 보는 것이다. 그 다음에 어, 요 축척 은은 축척 여여 축척여 여여여 나오는데 축척은 공경을 해서 편안하지 않은 모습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축척여, 그러니까 임금이 계시니까 항상 그 내 몸가짐을 아주 조심조심 하는 이런 것이 축척이었습니다. 예, 임금을 공경하고 그래서 편안치 않은 모습. 그 다음에 여여여, 여여는 우위의 중적지 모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위의가 딱 들어맞는 모양이다. 여여. 그러니까 여여는 그 그러니까 뭐 비굴하게 이런 뜻이 아니고 좀 당당하게 이런 의미겠습니다. 예. 그다음 어, 장자왈 여여는 불망향균이라 아니 역통이라. 장행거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여는 임금을 향한 것을 잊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풀이했다. 이것 또한 통한다. 지금 임금이 계신 자리니까 이렇게 여여 저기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차일절은 기 공자 제 조정 어, 상 조정 사상 접하지 부동해라. 아, 이 장은 공자께서 조정에 계시면서 웃사람을 섬기고 아랫사람을 접대한 것을 동일하지 않은, 동일하게 하지 않은 것을 기록한 것이다.
음, 예, 어, 지금 우리가 여기 예, 이거 주석은 요 뒤에까지 일단 삼 장까지 보고 보겠습니다. 삼 장 보겠습니다. 군소사 빈이어든 색 발여야 하시고 족 확여야 하시다. 읍 소여립엔 좌우수하고 의전후 하시되 첨여야 하시다. 추진에는 이겨야 하시다. 빈태어든 필복명활 빈불고이라 하시다. 임금이 불러서 손님을 맞이하게 하시면 낯빛을 변하여서 어, 변하심이었고 발걸음을 조심하셨다. 함께 서 있는 사람에게 읍을 하면서 어, 손을 좌우로 하셨는데 앞뒤 옷자락이 가지런하셨다. 어, 빨리 가, 걸어나가실 때는 날개를 펴듯이 하셨다. 새 날개를 펴듯이 하셨다. 어, 손님이 물러나면 반드시 복명에 말씀하시기를 손님이 뒤도, 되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셨다. 예. 아, 여기서는 애교에서 상대방의 사신이 왔을 때 대접하는 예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아, 임금이 이제 그 불러서 손님을 맞이하게 하면, 그죠? 그 요 부분, 요 부분에 대한 주 여기 나옵니다. 요 빈 여기 나오죠. 빈. 빈은 주국지군 소사 출접 빈자라. 여기서 빈이, 이 빈자가 이게 손님 빈자입니다. 손님 빈. 어, 국제 관계에서 그 당시 춘추 전국시대인데 그때도 많은 주변국과 이런 예, 애교, 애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사신이 어, 나라에 찾아오면 그 손님을 잘 맞이해야 됩니다. 이것을 어, 빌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님을 맞이하는 예, 빌례. 우리가 뭐 내빈 여러분 할 때 이거, 이거 손님 빈자입니다. 빌례. 어, 빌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나라를 담당하는 임금이 나가서 손님을 맞이하도록 시킨 것이다. 이것이 이제 빈의 의미죠. 빈. 사빈. 손님 맞이. 임금이 불러서 손님 맞는 것을 시켰다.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제 색 발여야, 족 확여야 이렇게 나오죠. 이제 그 모습. 발은 변생모라, 확은 반병모라, 개 경군명고야라. 이 발은 어, 안색을 변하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확은 반벽하는 모습이다. 어, 이것은 모두 어, 임금의 명을 공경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지금 임금이 이렇게 손님 애교 맞이를 시켰는데 안색을 아주 발여야, 음, 좀 긴장한 모습이죠. 예, 발여야는. 그 다음에 발걸음도 조심조심하는 모양이죠. 확여야는. 어, 그렇, 요, 여자는 다 그런, 그렇듯이 이런 의미라 했습니다. 예, 그 다음, 어, 읍은 뭐냐면은 서로 간의 예를 표시하는 게 읍입니다. 읍. 함께 선 사람과 더불어서 읍을 할 때는, 그 다음에 이렇게 했다 이거죠. 좌우수, 의전후, 첨여야. 이 부분입니다. 어, 여기 소여립은 우리 동의 빈자이라. 아, 소여립이라는 것은 함께 어, 이 빈, 그 이제 사신을 맞이하는 것이 된 것이다. 그 다음에 빈용 명수지 반이 여상공 구명, 즉 용오인이라. 이 차 전명이라. 그 다음에 어, 읍좌인 즉 좌기수요, 읍우인 즉 우기수라. 그 다음에 첨은 정모라. 이렇게 여기까지 풀이하고 있어요. 요, 요 첨은 정, 가지를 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풀이했죠. 어, 요 좌우수는 뭐냐면은 손을 왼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했다. 이렇게 풀이해야 됩니다. 이 좌우는 서술로 풀이합니다. 손, 손이 목적어고. 그러니까 어, 애교 관계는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여러 사신이 같이 옵니다. 그런데 그마다 이제 등급이 있습니다. 그 지위가 얼마냐에 따라서 그 사신의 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여기 이제 이런 규, 규정입니다. 규정. 그 뭐 주례, 의례 이런 때에 어떤 아주 구체적인 규, 규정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사신들이 이제 좌우에 축 늘어서 있어요. 근데 읍, 이제 서로 간에 읍을 하는데, 어, 그 모양을 한 거예요. 읍, 소열, 입 할 때는 왼쪽 사람한테는 그 왼손을 올리고 이렇게 읍을 합니다. 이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사람한테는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올려서 이제 읍을 합니다. 이제 얘기했습니다. 좌우소. 그 다음에 의 전후, 의 옷을, 의는 우리가 그 상의를 얘기합니다. 의 옷을 앞으로 뒤로 하다 하는데 첨요야 했다. 첨자는 아까 가지런히 했다. 이런 의미라 했죠. 아까 첨자가 예, 옷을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되 아주 가지런히 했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추진. 어, 추진은 종종걸음 할 추자입니다. 이 추자가. 어, 임금한테 이제 아니면 상대방한테 하든지 임금한테 하든지 하면 천천히 가지 않습니다. 좀 긴장돼서 약간 빠른 걸음으로. 그게 추진이겠습니다. 예, 추진할 때는 이겨야. 어, 익자는 날개 익자입니다. 새 날개 익자입니다. 새 날개를 벌린 듯이 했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예, 이것이 손님 맞을 때 그런 용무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님이 다 이제 일을 끝내고 이제 손님이 물러났어요. 빈태. 이제 손님이 물러났다. 빈태엔 반드시 복명해서 말하기를, 그 임금께 복명하는 것이죠. 우리가 복명하다. 그러니까 결과복입니다. 복명이라는 것은. 어, 손님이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복명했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 손님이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 이 얘기가 여기 나옵니다. 음, 여기 추진에 이겨야, 추진에 이겨야 이 부분, 어, 질추이진이라 아주 빠르게 종종가리면서 나아가는 것이다. 질추이진. 그래서 어, 그 장홍, 장공, 단호가 여조서익이라. 어, 마치 새가 편하게 날개를 편 듯이 한 것이다. 어, 이것이 추진이, 추진 이겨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이 부분. 이거는 서군경이라 이렇게 풀이했어요. 임금의 공경을 풀어주는 것이다. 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음, 손님이 이제 다 일 끝마치고 물러갔는데, 그러면 임금은, 어, 그 상대방을 공경하기 때문에 자기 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서 손님을 배웅을 합니다. 그러면, 어, 그 밑에 분이 같이 이제 걸어나가고, 걸어나가서 손님을 보내겠죠. 보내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손님을 잘 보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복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말을 하냐? 소, 손님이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돌아본다는 것은 뭔가 미진한 것이 있어서 돌아본다는 뜻이거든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는 아주 만족해서 아주 잘 갔습니다. 이런 의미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일절은 기공자 우이 군 빈상지 용이라. 이 일 절은 공자께서 임금을 위해 손님을 접대한 그 용무를 기록한 것이다. 네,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